말풍선 그림책이지만 말풍선 없이도 그냥 문장, 대화체만으로 이루어진 그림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뭐 말풍선 그림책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어찌됐건 대화체로만 이루어진 그림책이기 때문에 여기 테마에 넣었어요. 그 책 중에 하나가 바로 All Right Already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어, 곰하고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오리가 친구인데요. 오리는 계속 곰을 귀찮게 해요. 근데 이 곰은 항상 귀찮아서 어딘가를 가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오리와 함께 지내는 시간을 그리워하는 그런 책인데, 내용도 물론 우스꽝스럽고 재미나지만 계속 주거니 받거니 만담 형식으로 쉴 새 없이 떠드는 오리와 그거를 묵묵히 받아주는 그 곰 친구의 우정 얘기도 재밌지만 그 대화가 패턴이 굉장히 일상 속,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읽어주다 보면 내가 생활 속에서도 이런 표현들을 사용할 수 있고 우리 아이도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문장이나 이런 표현들을 받아들일 수 있고 활용할 수 있어서 이 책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어, 앞에서도 조금 얘기를 드렸지만 제가 이 말풍선이나 대화책 가득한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냥 읽어주는, 읽어주고 끝하는 책이 아니라 이런 책을 읽어줌으로써 혹은 아이와 역할을 나누어 읽어, 읽어봄으로써 그냥 이렇게 영어 말하는 거, 영어 말하는 시간이 부담스럽지 않고 편하게 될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런 책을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이 책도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홉 번째 테마는요, 기발한 내용의 창의력 그림책이에요. 요즘 제가 큰아이들 키웠을 때보다 요즘은 정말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스타일의 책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띌 만한 거는 굉장히 신박한 그림책들이 많더라고요. 뭐 글자 모양을 이용해서 만든 책들, 그리고 그 단어의 뜻을 되게 재미나게 다양하게 표현하는 책들, 정말 너무 다양한 책들이 많거든요. 오늘은 그 테마로 해서 딱 하나만 고르기 굉장히 어려웠으나 제가 좋아하는 작가 에이미 크루스 로젠탈이라는 그분의 책 중에서 정말 많은 책이 있지만 그 중에 책 중에서 아이랑 재미나게 읽어볼 수 있는 책인 This Plus That이라는 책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플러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게 뭔가 합쳐져서 뭔가 나온다는데 플러스가 우리 사실은 수학 시간에 많이 듣던 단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예를 들면 원 플러스 원이 뭐인 것 같으세요, 여러분? two가 아니라요. us라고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약간 아, 이 플러스라는 의미가 그냥 수식이 아니라 어떤 다른 걸 표현하는, 이 합쳐져서 뭔가 새로운 의미가 나오는 거구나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요. 또 한번 맞춰보세요. Yes plus no. 뭘까요?
음흠, maybe. 굉장히 재밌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단어를 미리 얘기해 주시지 마시고요. 그런 부분들은 가리고 red plus blue 하면 뭘까? 라고 이제 가려주세요. 그럼 아이들 뭐 purple 뭐 다양하게 나오겠죠. 그러면 친구라는 답이 나오기 위해서는 뭐와 뭐를 더할까라든지 이렇게 역으로 또 바꿔서 아이랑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재미난, 그래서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이 책을 읽고 나서 미니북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하기 뭐는 뭐 하면서 아이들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도 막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던 책이고 활용도 면에서도 어, 좋았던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아이들이랑 말로더라도, 그쵸? 그런 활동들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열 번째 테마는요, 마지막 테마로 가족 및 친구에 대한 인성 그림책이에요. 뭐 그림책을 읽어주는 거에 있어서 또 이런 인성 그림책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 중에 또 하나고, 이런 그림책을 통해서 제가 훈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아이한테 좋은 인성을 가르쳐주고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책이라서 영어 동화책 읽어주실 때도 그 부분을 고려하시면서 읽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 중에 한 책으로 굉장히 아이들한테 사랑을 받는 캐릭터, 네, Pip and Posy 그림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 중에서도 The Little Puddle이라는 그 책 시리즈 중에 한 권인데요. 어, 두 친구가 집에서 놀고 있어요. 그런데 화장실을 갈 타이밍을 놓쳐서 놀러 온 친구가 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밑에 뭔가 노란 물이 <laughs> 고였겠죠. 그런데 그때 친구가 아, 너 오줌 쌌네 뭐 약 올리지 않고요. 조용히 괜찮다고 얘기해주면서 자기의 옷을 나누어주고 아무렇지도 않게 같이 씻고 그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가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굳이 엄마가 아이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말하지 않아도 이 그림책 상황을 통해서 아, 이게 바로 친구구나, 이렇게 친구한테 그거를 이해해주고 또 친구가 부끄러워하지 않게 배려해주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아이가 느끼고 보고 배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책을 추천드리고요. 또 이 책 말고도 이 Pip and Posy 시리즈의 다양한 시리즈들이 있어요. 그 책도 마찬가지로 이런 교훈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테마를 가지고도 책을 스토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인성 그림책 뭐 전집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책이라서 또 이, 이 시리즈뿐만 아니라 다른 시리즈도 쭉 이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가족 및 친구에 대한 인성 그림책. 저는 어, 뭐 친구에 관련된 거, 뭐 다양한 것도 있지만 이런 인성 그림책이 또 좋은 이유는 제가 제 아이한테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가 잘 스스로 본인이 스스로 잘 느낄 수가 있어서 이런 책들을 조금 많이 읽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이런 인성을 담은 그림책 중에 가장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 바로 Bob Goes Pop이라는 책이에요. 이거는 저도 경험을 했을 거고요. 저희 아이들도 물론 뭐 유치원이나 혹은 학교에서 많이 느꼈을 법한데 아무리 가장 친한 친구더라도 가끔은 질투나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잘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넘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살짝 담긴 거예요. 보면 여기서 이게 시리즈물이에요. Bob the Artist라는 그 시리즈가 첫 번째 책인데 거기에서 자기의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 단점을 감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결국에는 감춰지지 않아서 오히려 그것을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자기의 어, 가장 멋진 부분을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예술적 승화를 통해서 어, 자기 개성을 드러내면서 자존감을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아티스트라고 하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나름 어, 인지도가 있는데 갑자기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난 거예요. 근데 팝 아티스트가 딱 등장을 한 거죠. 근데 뭔가 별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얘 입장에서는. 똑같은 건데 그냥 크기만 크게 만들어 놓고 알록달록하게 한 것뿐인데 자기가 봤을 때는 너무 작품성이 없는데 너무 그것에 친구들이 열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질투가 나서 나중에는 흉내를 내거든요. 그런데 그 흉내 내는 것 때문에 오히려 싸움이 벌어나게, 벌어지게 되고 그런 것들을 또 그렇고 끝나는 마무리가 짓는 게 아니라 자기의 잘못을 인정함으로써 그 친구와 다시 화해를 하고 그 오히려 둘이 힘을 합쳐서 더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 결론이 나 있는 책인데 그 책을 통해서 아이들의 자존감 그리고 이런 친구 질투 나는 것도 당연한 감정이지만 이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해나가는 게 좋겠구나 하는 것들을 아이가 스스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이어서 굉장히 추천드리고 이 시리즈 말고 다른 Bob the Artist라는 밥 시리즈도 꼭 같이 함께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음, 영어그림책 매일 듣기 기적 책에 실린, 그리고 평소에 또 영돌맘님께서, 어, 아이들과 읽었던 그 중에서 best of best 인 책들만 <laughs>
네. 네. 너무 고르기 힘들었네요. <laughs>
정말 다양한 테마별로, 어, 재밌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어, 굉장히 놀랐던 게 보통 이렇게 열 개의 테마 이렇게 하면 뭐 무슨 예를 들어서 가족 아니면 뭐 친구 뭐 이런 식의 테마를 생각을 했는데 그런 테마가 아니라 굉장히 독특하게 열 가지를 뽑으셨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재밌게 들었고요. 아, 이렇게 또 분류를 가능, 분류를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어떠셨어요? 혼자 하니까 힘들지 않으셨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잘 소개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어느 하나 뺄 것이 없는데 그중에서 고르기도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정말 재밌어서 제가 아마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재미난 책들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책에 담긴, 어, 우리 영돌맘님의 리스트, 인플루언서의 서재를 <laughs> 첫 포문을 열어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영광입니다.
아, 네, 어, 이렇게 좋은 책을 내주셨고 또 좋은 책을 소개해 주셨기 때문에 령돌맘님께서 당연히 먼저, 어, 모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laughs> 감사해요.
네, 이렇게 <laughs> 어, 좀 힘든 자리였지만은 혼자서, 어, 잘 진행, 진행을 해주셨는데, 어, 다음에도 또 다음 책이 또 나오면은 그때도 또 불러야겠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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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주시면 저의 영광이죠.
네, 이렇게 령돌맘님과 오늘 인플루언서의 서재 첫 번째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은 령돌맘님과 인사 나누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